울산시당 대표위원장 되시는 양승대 우리 대표님 발언 듣겠습니다. 박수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울산시당 위원장 양승대입니다. 오늘 이 자리가 문재인 관련 수사 촉구와 경호범위 확대를 취소하고 문재인을 구속하라는 주제로 국민특검단 및 자유통일당 주최로 기자회견을 하는 장소입니다. 문재인 대통령이 당선되고부터 퇴임시까지 한 일은 모든 일들이 대한민국 대통령으로서는 할 수 없는 일만 했고 해서는 안 될 일만 한 자입니다. 간첩왕 신영복을 가장 존경한다거나 제주도 4.3 사건 추념사에서 간첩들을 먼저 꿈꾸던 자들이라고 한 것이나 원자력 발전을 중단시켜서 엄청난 국가의 손실을 시킨 것이나 여시비 사건 귀순자들을 살인자라고 돌려보낸 사건 등등, 그래서 수많은 고소고발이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수사가 지연되거나 아예 수사하지 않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자리를 빌어 경찰들과 검사들은 하루빨리 수사하여 잘못된 것을 처벌하여 국가 법치국가로서의 공의와 물같이 흐르고 정의가 하수같이 흐르는 대한민국 만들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특히 문재인은 간첩이라고 했다면서 전광훈 목사님을 고발했는데 판사들이 무죄로 풀어줬어요. 그 말은 문재인이가 뭐라는 겁니까? 간첩입니다. 간첩을 살려주면 되겠습니까? 처벌해야지요. 처벌해야지요. 다시 한번 말합니다. 문재인은 간첩! 문재인은 간첩! 그래서 당연히 문재인을 간첩임에도 틀림없이 간첩에 대한 수사를 하지 않고 간첩을 보호하면 되겠습니까? 빨리 경호 범위를 확대하는 것을 막아야 됩니다. 하루속히 문재인에 대한 고소고발 사건을 수사하기를 촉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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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아, 예, 우리 발언해 주신 우리 울산 우리 시당 대표 되시는 양승대 목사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다음 발언자는 원래 우리 경남도당.